안녕하십니까. 솔라미션의 성기숙입니다. 오늘은 300W짜리 패널 3장을 연결해서 915W 태양광 발전을 계통 연결하여 전기세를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패널이 305W짜리고요. 3장을 병렬로 연결해서 915W를 만들고요. 그리고 grid tie 인버터를 통해서 콘센트에 꽂으면은 계량기가 거꾸로 돌아가서 한 달에 96kWh에 해당하는 전력만큼 전기세를 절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패널 조립이 끝났으므로 인버터 연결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버터 연결 후 콘센트에 연결하니까 지금 태양광 측정기를 통해서 지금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61, 60 정도의 전력이 생산되고 있고 지금까지 총 530Wh를 생산했습니다. 이렇게 grid tie 인버터를 설치했습니다.